최종전 이 세트 경기 님버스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다섯 시 일 세트 경기 승리따는 김민철 선수입니다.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소키,
바링링을 선택하면서 상대방 입구를 뚫어내고 일 세트 경기 따냈습니다. 십육 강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일 세트만 따내면, 한 세트만 가져가면 다시 한번 십육 강에 복귀할 수 있는 김민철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열한 시 정우용 선수.
씨제이엔투스 병,
고난이 시작이 됐죠. 코드 A에서 그 힘들었던 그 여정이 Code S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우용 선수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자신의 플레이 백 퍼센트 보여주면서 다음 라운드로 올라간 그런 기록이 있는 선수거든요.
그렇네요. 네, 과감하게 배짱을 한번 부려봤지만 상대가 올인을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못 막았다고 생각이 들고, 물론 저런 플레이를 이제 또 배제를 하지 않게 되면은 김명기 선수처럼 뭐 공성전차 한두 개 정도 뽑아서 언덕 위에 모드를 한다던가 아니면은 지뢰를 한두 개 정도는 미리 뽑아주는 선수도 있는데, 이전 경기는 정우용 선수가 아예 저런 패턴을 생각을 안 했어요. 네, 그래서 좀 쉽게 뚫린 느낌이 있었습니다.
네. 자, 김민철 선수의 그 발빠른 움직임, 그리고 승부수를 좀 일찌감치 알아차릴 필요가 정우용 선수는 있습니다.
네, 확실히 그렇죠. 그리고 이제 맵을 님버스로 골랐다는 것은 혹시 내가 이제 늦게 좀 알아차린다고 해도 좀 언덕 위쪽에서 수비 라인을 갖추겠다는 의도도 있고요. 좀 안전하게 가겠다는 생각이 있는데, 그렇다면 김민철 선수가 이건 이전 세트의 경기 내용을 이용한 역심리전은 가능합니다. 바링링 할 것처럼 해놓고 전차 뭐 밴시 찍고 수비하게 만들어 놓고 과감하게 트리플 가져가고 그냥 여왕 일벌레 여왕 일벌레 이렇게 해도 괜찮거든요. 정우용 선수는 이거 누, 앞으로는 이제 눈으로 보는 그런 그 확인한 그런 정보로도 좀 이제 맞춰가기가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김민철 선수는 오늘 뭐 초반 일 세트는 무조건 직구예요.
네, 진짜 그냥 무조건
예. 그럼 편하고 안 던집니다. 빈볼 안 던져요.
네, 과감한 빌드 선택, 육목도 했었고,
볼 안 던지고 스트라이크에 무조건. 예, 정공법이죠. 그냥 초반에 끝내겠다는 의지가 강해요, 김민철이.
특히 이제 삼십이 강 혹은, 혹은 코드에 이런 경기에서는 그 욕심이 더 많더라고요.
음.
빨리 끝내고 에이, 내가 여기 있을 선수가 아니야 이런 거 꼭 말하고 싶은 것처럼.
그렇죠. 예. 자부심 있는 선수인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삼십이 강에 떨어진 적이 없는데, 그러다 보니까 김민철 선수 입장에서 삼십이 강을 쉽게 쉽게 가는 어, 그런 상황인 거예요.
네, 템포가 빨라요. 네.
네, 그러니까 그거에 초반에 공격을 과감하게 해보고 그게 막혀도 삼십이 강에서 붙을 상대 정도는 이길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면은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이거는 김민철 선수의 어떤 자신감, 그리고 확실히 어떤 상대의 패턴을 읽고 있으면 가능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은 전체적으로 뭐 괜찮네요.
음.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초반 공격이 좀 잘 먹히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성공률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재상 선수도 그 공격 패턴에 당했죠.
네.
자, 그러면서 좀 떨어진 상황이고요.
그렇죠.
정우용 선수도 맞고 난 이후에는 상대방의 스타일을 좀 흡수하는 그런 능력이 있는데, 자, 이번 경기 어떻게 대처할지.
네, 조금 이제 정우용 선수가 사실 다양한 빌드로 상대를 흔들어주는 그런 그 능력이 있는 선수라서 다전제를 곧잘할 수 있는 선수인데 세트 스코어를 빼앗긴 이후라서 당장 이제 그런 것들 꺼내들기 쉽진 않고요.
네.
상대가 뭘 하는지를 보고 맞춰나갈 필요가 있겠고, 특히 이제 지금 봐야 할 것은 가스 수급 타이밍인데 아직까지는 사실은 깊숙이 들어가지 못하게 되면서 맞춰나가기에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트리플. 워낙 힘든 경기를 많이 치렀던 정우용 선수라 이게 한두 대 맞았다고 눈 안 돌아가거든요, 이 선수는요.
네. 그렇죠.
예, 그런가 보다 하면서 자신의 길을 잘 가는 선수예요.
예, 침착하게, 침착하게 해야죠.
예, 뭐 지난 시즌, 지지난 시즌 이렇게 맞고 시작한 경우가 상당히 많았거든요.
네. 일단 김민철 선수가 이제 여왕을 다수 눌러주면서 최대한 이제 뭐 타이밍을 잡기보다는 여왕 트리플을 이제 선택할 것 같은데, 정우용 선수의 이러한 그 사령부를 또 눈으로 확인하게 되면은 아 이거 뭐 테란도 장기전 가려나 보구나, 나도 일벌레 찍어야지. 뭐 지금부터는 양 선수가 사이좋게 네, 중후반 이후까지 생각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대군주도 있고요.
지금은 부화장 바로 지어도 돼요. 원래는 이제 점막이 넓혀지는 것을 기다리고 짓는 게 좋은데 사령부를 눈으로 확인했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뭐 부화장 타이밍 앞당겨도 충분하죠.
예, 트리플 준비하고 있고 정우용 선수 트리플 이후에 화염차 소수.
야, 물론 사령부가 완성되면 바로 이제 또 내려앉히기 편하게 왼쪽 구석에 지어놓는 플레이는 좋은데 이거 상대방에게 안 보여주는 게 사실 좀 더 좋은 플레이거든요.
네.
예, 좀 더 안쪽으로 지우면서 대군주가 저걸 보려면은 결국에는 보더라도 잡혀야 되는 그 정도의 위치가 좋긴 한데 좀 아쉽겠습니다. 정우용 선수는 몰라요. 자신이 들킨 거를.
음. 예, 시야 이용해서 멀찌감치 떨어져서 지켜보고 있는 김민철 선수고요.
음,
아, 한 번 더. 그냥 바퀴 조금만 뽑아가지고 가는 척해도 정우용
네.
예.
선수는 흔들릴 수가 있는 거죠.
바퀴석을 올리고 있고 번식지 개발.
완전히 이제 깜놀 할 수 있는 거죠.
예. 자, 오늘 그 김민철 선수가 정찰하면서 기회를 한번 노리는 그런 움직임이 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어, 자, 발업이 안 된 걸 일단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빨리빨리 번식지 올리는 거 확인했습니다.
네. 그냥 사신, 사신 가는 곳에 맹독충 둥지 그냥 짓는 플레이도 괜찮아 보이는데요, 저는.
이후에 올라가서 <laughs> 예.
예, 그냥 맹독충 둥지 보여주고 그냥 운영 가는 겁니다.
어, 여기서 한번 좀 비비면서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어, 자, 난입 힘들죠. 네.
아, 하지만 점막 종양 설치 별로 안 했죠. 에너지 최대한 아끼면서 수혈로 네, 버틸 수 있고요. 한편으로 정우용 선수는 네, 병영을 먼저 늘려주고 공행호소를 이제 두 개 지었다는 거, 그만큼 좀 안전하게 가겠다는 또 의도가 역시 있습니다.
네. 조금 더 바퀴 뽑은 이후에 둥지탑이에요.
오, 이거 페이크 걸 수 있죠?
예.
바, 이거 완전히 그 님버스에서는 저그가 이제 테란 상대로 바퀴로 찌르기도 하지만 바드라까지 체제가 정해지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음.
와, 근데 이거 인구수 막혀가지고 많이 막혔네요?
어, 막혔습니다, 지금요. 다섯 개 동시에 올렸어요.
한참 막혔죠?
예. 자, 시간 좀 끌립니다. 타이밍 더 늦어지죠?
이렇게 되면 그만큼 이거 깜짝 뮤탈리스크가 아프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둥지탑 타이밍이 얼마 남지 않았고요.
오호.
자, 대군주 더 뽑아내면서 인구수 여유 두고 있죠.
네.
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정우용 선수가 나름대로 이제 부유한 빌드를 꺼내 들었는데 이게 스스로, 스스로 이제 인구수가 막히게 되면서 그렇게 부유해지지 않게 되었고요.
야, 이건 바퀴 세 개를 보고도 이렇게 벙커를 지를 수밖에 없네요. 예, 이전 경기에 여파가 있으니까.
야,
그렇죠.
물론 뭐 과도한 수비는 아니긴 합니다만 일단은 광물 남을 때 지어놓는 플레이 같습니다.
어,
네.
야, 뮤탈 이거를 알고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이
아, 지금 여덟 기. 여기서 바퀴 몇 기 보여준 이후에
타이밍이 좀 빠르거든요.
이거 뮤탈로 시간 끌고 추가 부화장 가져가면은 이거 테란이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요?
준비해온 건 뮤탈리스크. 거기다 네. 자, 인구수가 좀 막힌 타이밍이 좀 있기 때문에 더 뮤탈을 시작할 수 있고요. 추가 확장을 가져갔는데 아직 방어타운 올리지 못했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정우용 선수의 머릿속에는 바퀴밖에 없어요. 워낙에 이 맵 테란이 트리플 돌리려고 하면은 바드라로 한번 제대로 몰아치기 때문에 이거 일꾼도 앞마당에 제대로 못 붙입니다.
예. 예. 아, 예, 뮤링링 체제까지 지금 예, 갖춰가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근접 공격 업그레이드에다가 발업까지.
물론 경기가 끝나지는 않죠. 이 정도의 뮤탈리스크의 경기가 끝나지는 않은데, 근데 이게 반응이 느리면은 건설 로봇 좀 잡히면은 불리해집니다.
예. 그렇죠.
업그레이드
자, 지금부터 해병들 찢어가지고 수비할 수 있는 준비해야 돼요.
저글링 짜내고 있죠. 그러면서 맹독충 둥지까지 올렸습니다.
뒷마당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거든요.
예, 여기서 지금 들어오는 공격 잘 막아내야 되거든요.
아,
일단 저글링 발업 저글링 발업 되지 않았기 때문에 네, 그걸 이용해야죠, 테란이.
아, 흔들리네요. 네.
자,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옆에서
의료선 두기도 내리기만 하면은 무시할 정도는
자, 공업.
이
아닙니다.
네, 방어 방업은 끊겼지만 공업은 이제 준비되거든요, 테란.
정도는 그 들어가서 예, 확실한 카운터가 좀 돼야 됩니다.
자, 지금 타이밍에 뭔가를 해야 돼요.
쓸어버려야 되는데 일벌레 뺐고요.
부화장
부화장이라도 깨야 됩니다. 여기 화염차 들어가면서 더 잡아야 돼, 더 잡아야 돼요.
타이밍 좋아요. 공일업, 공일업.
오,
깰 수 있죠, 깰 수 있죠,
저, 어?
부화장 일 점 사, 부화장 일 점 사!
깰 수 있죠, 깰 수 있죠.
부화장 깨나요? 깼습니다, 깼습니다.
야, 좋네요.
일단 곧 있으면 방업돼요.
자, 들어왔어요, 정우용.
방업 때문에 뮤탈도 잡을 수 있어요.
어, 여기서 일벌레.
일 번에 잡고
와, 광물 끼고, 광물 끼고 너무나 잘 싸우고 있죠?
자, 뮤탈 돌아왔습니다. 뮤탈 돌아왔어요.
뮤탈 점사!
예, 저희가 함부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뮤탈 점사 하고 태우고 빠지고 막 갈 수 있죠.
예, 예, 살려야죠, 살려야죠. 정의 뮤탈 쫓아가고 있습니다.
야, 이것만으로 지금 어네요. 지금 뮤탈리스크를 자신의 기지에 머무르지 못하게 해줬고요.
예.
게다가 부화장 파괴하고 업그레이드 타이밍까지 계속 앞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정우용 선수로서는 절호의 기회 맞이, 이거 맞이했죠.
그렇죠. 뮤탈리스크가 지금 내려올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에요.
네, 병력이 엇갈리게 되면서 이득을 상당히 많이 받네요, 정우용 선수. 네, 뒷마당에는 뭐 건설로봇 한번 빼긴 했지만 뭐 다수가 잡히는 상황은 아니었기 때문에 생산하는 데는 차질이 아예 없었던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거든요.
예, 뮤탈리스크 더 찍습니다, 김민철.
네.
네, 지금부터는 완전 힘싸움입니다. 뒷마당 한번 깼던 게 굉장히 큰 거예요.
음, 그렇죠.
예.
이게 가스 수급이 어려워지게 되면은 지금 이제 뮤탈 찍고 있는 김민철 선수가 공이업 방위업 찍는 게 이게 약간 이제 그 엇갈릴 수 있기 때문에 네, 그거 조절하는 것도 쉽지 않고요. 지금 쉬지 않고 업그레이드를 따라가는 게 김민철 선수에게 가장 중요하고요.
예, 상대방의 견제가 시작될 때 정우용 선수의 의료선수 카운터를 치는 데까지는 성공을 했습니다. 자, 더 이어나가야죠. 여기 하나 깼어요.
네. 자, 세시도 한번 압박을 떠나볼 수 있죠.
네.
이 님버스는 테란의 정면에 병력을 보내고 우회로에 여기저기 이제 동시에 세 방향 이런 견제를 할 수 있는 맵이라서 김민철 선수의 시야 확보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지금 대군주도 여기저기 네, 좀 퍼뜨려줄 필요가 있는 거고요.
예, 견제로 들어가고 있죠. 포탑 두 개가 완성이 돼 있고요. 빈틈 잘 노리고 있어요.
자, 뮤탈,
인구수 맞게 만들었어요.
네, 뮤탈 빠졌으면은 적극적으로 점막 제거 한번 할 수 있죠.
예, 센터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네, 병력 부족해요.
저글링, 뮤링이 뒤에 받 들어가죠.
이거 잡아먹을 수 있죠, 저그가. 잡아먹어야죠. 뮤탈 빨리 와서
뒤에 바퀴까지.
따라가야죠, 따라가야죠, 따라가야죠.
내리게 만들어줘.
거기는 뮤탈이에요,
내리게 만들어줘. 내리게.
예, 뮤탈리스크가 걸립니다.
뮤탈이에요.
아, 주력 병력이거든요.
이거 잡아먹으면 김민철 일벌레 찍을 타이밍도 나올 수 있고요.
아, 병력 끌어냈습니다. 예, 시간 벌어야 되는 병력이 중간에 끊겼어요.
아, 테로를 확보를 하지
예,
자, 여기서 의료선이 중요한 거 맞죠?
못했어요.
어? 부화장 있는데 왜 일벌레가 없지? 병력 찍었나?
예, 준비하고 있습니다.
막아야지!
들어가 준비하고 있어요. 빨리 막아야 됩니다. 병력 찍어내고 방어 타워 올려야 되거든요.
벙커 지어야죠, 벙커! 벙커 지어야죠.
자, 시간이 없습니다.
지뢰 여섯 개 어딨죠, 지뢰.
저글링 오십 개에 오십 개.
이거 위기야, 위기, 위기! 부화장!
자, 들어옵니다. 뚫을 생각이에요, 오늘.
부화장이 일벌레 안 붙은 거 봤으면 무언가 올 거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예, 오늘 공격 타이밍 일찍 됐거든요.
와, 오는 거 봤어요. 스캔으로 봤어요. 스캔으로 봤습니다.
자, 이거 수비가 될지.
근데 준비가 늦어요. 지금 벙커 못 짓습니다.
네, 들어, 뚫어버릴 준비하고 있거든요.
벙커 못 지어요.
자, 뮤링이의 밖에 병력 많습니다.
아, 이대로 뚫릴 수 있겠는데요.
위로 가서 지어버리네요.
건설 로봇!
정리! 위에 확장기지 여기 초토화가 돼버렸어요.
아! 사령부도 위험하죠.
김민철의 타이밍에 지금 쓰러지고 있는 정우용 선수. 저글링 오십 기 더 나옵니다.
아, 정우용 선수. 네, 지금 잘하는 선수는 맞긴 맞습니다만 항상 삼십이 강에서 뭔가 쓴맛을 많이 보게 되네요.
예. 아, 이 드론의 공격 타이밍 버텨내야 되거든요. 정우용 선수.
네.
네, 지금 아홉, 아홉 시 쪽에 빠진 병력 시간 잘 끌어줬지만 이게 사령부가 날아가고 막아내는 것은, 아, 막아내는 것은 아, 이게 진짜 어렵다는 거예요.
포기하면 안 됩니다. 의료선, 의료선! 예, 다시 한번 맹독충이 장전이 되고 있고요.
게다가 이어
지뢰 얼마나 있죠? 지뢰, 지뢰가 있어야 버틸 수가 있는 건데요.
예.
아, 지뢰 이거 제대로 쿨 발동 못하죠?
어!
들어갑니다. 위로 들어가서 지상병력도 싸움을 걸고 있는데요.
지뢰 대박 없어요.
자, 그래도 업그레이드 일단은 잘 몰아내는 데 성공을 했고, 이렇게 막으면서 빨리 트리플을 활성화시키고, 자, 상계, 상계!
아, 그냥 밀어버리네요.
한 번만 더 버티고 견제를 해야 되거든요.
상계가 좀 안 되게. 자, 병력 찔러놓겠습니다.
테란도 견제 타이밍 벌어야 돼요.
이거 버티나요? 버텨야 됩니다. 정우용 선수 버텨야 돼요.
와, 근데 의료선을 다 끊어버렸습니다.
예.
견제 못하게.
저글링 들어가서 여기 지뢰까지 공격하고 있고요. 이 뮤탈이라도, 이 지뢰 대박이라도 한번 터져야 되거든요.
네, 여기서 소모전을 하면서 뮤탈리스크만 많이 줄여줄 수 있으면 정우용 선수에게 턴이 또 넘어올 수 있는 시기도 있습니다.
네.
네.
예, 셋시가 부화장이 완성이 됐지만 뭐 적어도 팔가스가 돌아가는 상황은 아니고 일벌레를 좀 붙여줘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고난의 시간.
막다 보면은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정우용 선수.
어려운 이 시간에 정우용 선수 이겨내야죠.
네, 그런데 이럴 때 테란에게 제일 어려운 것은 지금 과연 김민철이 일벌레를 찍었을까 병영을 찍었을까 이걸 가늠하기 어렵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스캐너 탐색 이런 것도 함부로 쓰기 어려워지기 때문에 정우용 선수는 이걸 감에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예. 자, 확장기지 쪽으로 뮤탈리스크 넣으면서 자, 흔들어주고 있고요.
여기 어떻게든 깨야 되는데요.
자, 여기 돌아가면 안 되거든요.
한 개는 기가 막히지만
어!
와, 상계 진짜 좋았어요.
깨야죠. 이렇게 되면 상계 병력 정리했습니다.
뮤탈 오기 전에 뮤탈 오기 전에
빨리 깨고 빠져나간 병력 살려야죠.
맹독충 두 개밖에 없어요, 김민철.
예.
빨리 깨고 빠져야죠, 저 테란.
그렇죠. 살아야 됩니다. 이 병력 죽으면 안 돼요.
한시로, 한시로. 여기 내려야죠, 그냥.
와, 여기까지는 적어도 추격 못하죠.
예, 확장. 자, 센터 쪽에 있는 병력을 정리를 하면서 부화장까지 깼습니다.
네, 의료선이 빠져있으면 저것도 타가지고 앞마당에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 정리 안 되면 뮤탈리스크가 떠나기가 힘듭니다.
그렇죠.
예, 삼 삼 찍었습니다.
여기서 정우용 선수는 다시 트리플 돌리고 부화사 한번 파괴했기 때문에 조금 마음을 놓을 수 있습니다. 삼, 삼, 오 타이밍까지만 잘 견뎌내면 한 번에 기록할 수 있어요.
예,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한 정우용 선수.
지뢰 한번 터졌고요.
자, 풀업 이후에 어 들어가서 그냥 깨나요? 포탑이 세 개인데.
자, 뮤탈 빠졌을 때 동시 견제 가능하죠?
예.
자, 본진으로 바로 가도 되고요.
자, 스캔 뿌리고 들어가 준비하고 있는데 맹독충이
네.
아슬아슬.
많습니다.
아, 근데 너무 오래 머물면은 뮤탈리스크 돌아오면 이거 사기가
어, 돌아오죠.
다섯 시!
됩니다.
이거 여섯 시가 먼저 떨어져야 정우용도 좋아집니다.
어?
예.
어?
여섯 시가 먼저. 그 다음에 한 시에서 버티고.
아, 뮤탈리스크 편에 내려야죠.
어, 자, 이게 뮤탈, 뮤탈.
각개격파, 각개격파.
예. 자, 여기 끊어지고 있는데.
아, 저도 빨랐습니다.
오!
오!
오! 지뢰. 자, 조심해야 됩니다. 이 한 방이면 변수가 되고, 아, 의료선이 터졌어요.
아, 이게 네, 저병력이 정리가 너무 깔끔하게
예.
네.
돼버렸네요.
어느 한쪽의 병력이 조금 더 오랫동안 버텼어야 정우용 선수도 반대쪽의 병력이 미리 내리면서 좀 좋은 교전을 해줄 수 있었는데 지금은 김민철 선수가 정말 반응이 빨랐습니다.
예.
야, 그래도 불리, 진짜 경기가 엄청 불리해질 수 있는 경기를 셋이 부화장을 한번 깨면서 시간 상당히 벌었고요. 이렇게 되면 삼 삼 오 타이밍 때 한번 기회가 오겠는데요.
네.
적어도 뭐 팔가스를 돌렸던 상황은 아예 없습니다.
그리고 은근슬쩍 맵 여기저기에 잔여 지뢰가 살아있으면은 좀 더 테란도 시야 플레이 해주기가 좋아져요.
예. 그렇죠. 거기다 이제 아홉 시를 돌리기 시작하거든요.
감시군주가 없어요, 어느덧 이 병력에.
아, 지뢰.
오!
오!
어우! 이후에 들어갑니다. 이병력 이러면 안 되거든요.
아, 근데 더 이상의 지뢰 없어요. 지뢰 없어요.
지뢰 없기 때문에 병력 상기하면서 버텨야 되는데.
아, 근데 예, 해병들 도망가는 위치가 좋지 않았어요.
아! 예, 의료선, 의료선이라도 빼야죠.
의료선 빼야죠.
의료선이라도 빼야 됩니다. 남은 병력까지는 버텨봐야 돼요. 이 병력까지 좀 몰아내야 됩니다.
네.
확장기지 가져가야 되거든요.
아직 저보다 팔가스 아니어서 네, 아직 빈틈 있거든요. 여섯 시 쪽에 움직이고 있는 저 병력이 한 번 더 빈틈을 만들어줄 수 있으면은 네, 또 이것도 네, 정우용 선수가 해볼만 한 겁니다.
예.
네.
자, 줄다리기 싸움 이어가야 되는 정우용 선수입니다.
여기가 활성화되기 시작하면 저그 입장에서 엄청 압박감을 받죠.
그렇죠.
셋이 부화장이 바로 출발하면 셋이 부화장 도착한단 말입니다.
예.
근데 반대로 적의 세 시가 돌아가는데 저 열두 시 쪽에 사령부가 파괴되면은 정우용 선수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예, 사령부, 사령부, 사령부.
어, 파괴!
어!
사령부, 아!
아, 깼어요. 지금 센터는 돌아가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뮤탈리스크 또 오죠. 이병력 정리하러.
자, 그대로 방향을 세 시로 바꿔야죠.
예.
정우용 선수도.
자, 감시군주 대동하고 잘 움직이고 있는 김민철이에요.
일부러 의료선이 다섯 시 어, 구석까지 갔거든요. 병력 빠지가려고.
아, 추가 뮤탈리스크로 정리를 합니다.
이때
자, 센터로
야, 내기!
이때
읽었습니다.
내기?
자, 양동작전 준비하고 있는데 대군주가 발견했고요.
아, 근데 오랜 시간을 끌어주지 못해서 이건 정우용 선수가 무리가 될 수 있어요.
예.
자, 뒤잡고 지금 몰아치고 있는데 맹독충이랑 지상병력 숫자가 좀 켜야 되고 뮤탈리스크 숫자가 점점 늘어나죠.
어... 네, 정우용 선수도 이제 칼 꺼내 들었습니다. 행성요새가 아니고 뒷마당 확장 들어가지고 열두 시를 돌리고 있는 만큼 절대,
아, 뮤탈인데 아!
어어어어어!
절대 뮤탈을 못 오게, 뮤탈 못 오게 해야 돼요.
뒤잡히면 안 돼요. 자, 지뢰 대박이라도 아!
아, 근데 많이 잘라 먹혔네요.
차라리 여기서 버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여섯 시 쪽에서 뮤탈 못 나가게.
예. 자, 이 열두 시 쪽에 있는 병, 어, 자원줄이 돌아가야 되는데 저글링 아홉 시 치로 들어가나요?
엇갈리는데 엇갈렸어요 다시? 세 시 깨주면, 세 시 한번 깨주면, 그리고
어?
네.
여섯 시 비었을 때 여섯 시 들어가고,
밖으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거를 한번 들면 되거든요. 정우용 들어야죠.
들어야죠. 이거 어, 그냥 내주면 안 되죠.
사령부.
들기만 하면 지금 여기서 사령부 신청할 수 있거든요.
건설로보 한 스무 개 날아간 것도 아깝긴 한데,
예.
여기서 저그 맹독충 소모 많이 일어나면은 어? 부화장 날아가고.
깨고 여섯 시 쪽도 빈틈 노리고 있는데 지뢰 낚시가 한번 터지면
김민철 선수도 이게 좀 불안불안한 게 군락을 제대로 준비를 못해가지고 이게 해병불검의 효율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병력이 수가 비슷해지면 적어도 몰라요. 김민철 선수도 일단 확실하게 무언가를 준비를 해야 돼요.
예.
다른 건 몰라도 군락을 준비하거나.
아홉 시에 사령부는 살아남았거든요.
야, 열두 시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거 시간 끌어주기만 하면 돼요, 정우용 선수.
예. 버텨야죠. 여기서 최대한.
자, 여기에 주변 병력 왔으면은 또 세 시 쪽 한번 칠 수 있는 거고요.
아, 자, 여기 병력은 정리가 됐고요.
의료선 찢어주는 플레이 좋죠. 이럴 때 한 개라도 살려야 됩니다. 정우용 선수.
예.
자, 이병력 가서 열두 시 들어버려야지 희망이 있을 것 같은데요.
또 지금 세 시 쪽, 네 시 쪽을 노리고 있는데 여기는 지상병력이 있습니다.
네, 약간 좀 어, 이번 드랍은 순차적으로 이제 시도되는 것은 정우용 선수가 좀 아깝고요.
예.
반대로 김민철 선수는 좀 계속해서 휘둘렸지만 한 가지 희망이 있다라는 건 뮤탈이 많다라는 건데,
아, 지상병력.
어, 병력 많네요.
지뢰를 산개 배치 잘 해놨습니다.
이럴 때 차라리 뮤탈 방업이라도 찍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저그가 업그레이드 효율이 약간 밀려가지고 지금 그 효율을 따라갈 준비를 해야 돼요.
예. 정우용 점점 버티면서 예, 물량을 더 갖춰야 되거든요.
여기 돌아가는 거 보면 저그 입장에서 굉장히 급하거든요.
아, 위에서 보여준 이후에 아홉 시 쪽 공격합니다.
그렇죠? 자, 어떻게든 건설로봇 실을 말려야 됩니다. 저그 입장에서는.
예, 건설 로봇 숫자를 줄여주는 게 주요해요.
그렇죠.
자, 너무 빨려 들어가면 안 되고요.
예, 지금 구십 개, 아흔 개 저글링 이용해서 자원줄에 있는 건설 로봇만 노리고 있습니다.
오! 의료선은 어느덧 열두 개입니다. 여기서 불곰의 수가 늘어나면은 이제 딱, 어, 이제 그 맹독충도 제대로 이제 활용하기 어렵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해서든지 저 의료선 수를 줄여야 되거든요.
예.
김민철 선수도
야, 일꾼이 부족한 만큼 테란의 병력이 더 많다는 얘기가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렇죠. 같은 인구수면.
쥐어짜고 있죠. 게다가 뮤탈 없어요.
맹독충!
여기 뮤탈 없어요.
어, 김민철!
뮤탈 없어요. 뮤탈 없어요.
자, 여기, 노, 여기 녹으면 안 되거든요.
타이밍 나왔죠. 타이밍 나왔죠.
예, 뮤탈리스크로 할 수 있는 게 많지가 않아요.
저 정도로는 엘리전 못합니다, 저거는.
네, 정우용 선수 병력 내려옵니다. 지상병력이 녹은 그 타이밍 놓지 않고 들어갑니까?
여기 수비 병력 있어요.
와, 이거 병력 많아요. 해병 보세요. 일흔여덟 개입니다.
뮤탈 없으면 이거 그대로 태워서 저거의, 저거의 뒷마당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의료선 열두 개. 예, 고난의 시, 어, 시간을 지금 보낸 이후에 정우용의 세상이 열릴지 이제 열어야 되거든요.
어, 이거 뮤탈, 뮤탈 지원 없으면 지금 지뢰 압박 큽니다.
그렇죠. 이게 산개해주면 의료선.
한 개 좋아요.
와!
아, 정우용 밀어버려,
번 더!
진짜, 예, 진짜 효율적으로 맹독충 제거 잘하고 있습니다, 정우용.
쓸어버리나요? 그렇죠.
테란의 자원줄도 큰 타격 들어가긴 했는데 문제는 적어도 지금 자원 수급에 어려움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원줄 깨집니다. 열 개죠. 지상병력 아직 남아있거든요. 칠십육 개.
이거 테란의 필승 분위기 정우용 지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오,
뮤탈이 떨어지고 있어요. 열아홉 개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아, 결국 마지막 세트 갈 것 같은 느낌이네요. 지금 살아남아있는 테란의 병력들이 너무 많아요.
네, 이거 한 번만 김민철 선수가 다수의 맹독충으로 해병을 전멸시키고 열두 시를 바로 견제한다, 이렇게 해주면은 어, 희망이 있긴 한데 점막 바깥쪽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해버리면은 김민철 선수가 그런 시도를 해주기 어렵습니다.
그냥 부화장 추가로 가져가는 곳에,
오!
자, 여기 곳곳에 몰래 숨겨놓은 지뢰들이 또 활약을 하면서 지상병력을 녹이고 있고요.
네.
그만큼 지금 저거 어렵다는 뜻이에요.
예.
감시군주가 제때제때
자, 여기서 잡아내나요? 지상병력 숫자 꽤 되거든요. 많아요, 많아요.
어, 터졌, 터졌어요, 터졌어요, 뒤쪽에.
와!
점막 없어요.
이야, 정리해버리네요.
와, 다 터졌어요.
이제 해병의 세상이 왔습니다. 지제!
지지!
지지!
정우용은 최종전부터 시작이에요.
와, 진짜 불렸던 경기인데 그걸 뒤집어냈습니다.
그래서 이 어려운 시간이 정우용 선수에게는 자극이 되는 겁니다.
네, 아, 물론 이게 김민철 선수도 그 추가로 부화장을 건설을 했지만 일벌레도 붙이지 않고 약간 병력을 짜냈어요. 짜냈기 때문에 그렇게 좀 많은 수의 병력을 보유를 할 수가 있었는데, 사실 거기서 경기가 끝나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병력을 잘 갉아먹었었거든요. 근데 어찌어찌 버티면서 삼, 삼 호까지 하더니 상대 부화장을 깨고 뒷마당에 막 드랍도 성공을 시키고 그때부터 역전승을, 아, 너무나 이게 잘했네요. 정우용 선수가.
네.
예.
너무 빨랐습니다. 그때부터 갑자기 빨라졌어요.
정우용 선수의 장점이 십 분 발휘된 경기였습니다.
네, 만약에 이걸 테란이 계속 휘둘리는 입장이었으면 이게 경기 내줬겠지만 뮤탈리스크나 혹은 저글링 맹독충에 빠졌을 때 분명히 저그의 어디에 한 군데 이제 기지가 비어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으로 우회 병력을 준비해준 것이 역전에 도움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반대로 이제 김민철 선수로서는 일벌레 찍지 않고 몰아치는 것까지는 좋긴 했지만 그 이후에 군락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미처 준비하지 못하게 되면서 이업, 삼, 삼업 이게 업그레이드 역전이 되는 순간부터는 좀 이제 김민철 선수가 효율적인 교전을 해주기에 좀 어려, 어려움이 있었죠.
네. 김민철 선수도 이번 시즌의 삼십이 강을 쉽지 않구나 느낄 겁니다. 정우용 선수 따라붙는 성공을 했고 세 번째 경기 전장은 만발의 정원이네요.
네. 진짜 마지막 세트까지 몰리게 되면 누가 이길지 모르는 경기가 항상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일단은 뭐 진짜 집중력 발휘해서, 예, 끈질기게 해야죠.
네. 십육 강이 걸려 있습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삼 세트 대결이 시작합니다.